수학은 그리스어로 마테마타라고 합니다. 마테마타는 우리가 배우는 모든 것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연산이나 도형이나 문제를 푸는 정도의 수학 기능에 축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학문 전체를 포괄하는 개념입니다. 수학의 개념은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. 하나는 언어로서의 개념입니다. 수학은 언어예요. 그런데 세계 공통 언어예요. 그래서 이 약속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. 개념을 이해했으면 그 개념을 정확하게 암기하고 그것을 나의 말로 명확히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거예요. 사고력을 키우는 도구가 수학이에요. 그래서 심화학습을 통해서 생각하는 공부, 논리적인 사고, 추론할 수 있는 힘들을 키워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